오늘은 어, 리듬의 이해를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팔 분음표 리듬을 조금 준비해 봤습니다. 사실 사 분음표가 어, 지금 두 개로 쪼개진 거죠. 그래서 사 분음표를 나눌 때 원, N, 투, N으로 어, 설명이 되어집니다. 그러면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 N박자입니다. N박자를 정확하게 나눠줘야지 어, 여기에서 팔 분음표를 정확하게 나눌 수 있는 거죠. 원 and, 투 and, 쓰리 and, 포 and, 땀, 빰, 빰, 빰. 저와 같이 해보겠습니다. 해서 어, 팔 분음표를 연주할 때 그냥 딴딴딴딴 이 느낌이 아니고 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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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니고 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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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원 and N 박자를 정확하게 짚었어요. 원 빰 빰 빰 빰 빰 빰 빰 해서 구분하시면은 이 팔 분음표가 어, 정확하게 균등이 되어지는 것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